예, 안녕하세요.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어, 어제 이제 엔카 광고도 올라가고 영상도 올라갔었는데 바로 이렇게 이제 골프 차량 판매가 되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뭐 완전 무사고 범퍼 칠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주 차량이셨고, 그리고 어, 이 점 영 TDI 디젤 육 세대 골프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이제 올라가자마자 이렇게 연락이 좀 많이 왔어요. 세 분한테 연락, 연락이 왔는데 그분 중에서 이제 대구에 계시는 고객님한테 어, 요 차량 이제 영상통화로 탁송거래를 하기 위해서 영상통화로 모든 거 이제 보여드리고 이렇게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전국 최저 키로수다 보고, 그리고 연식도 십삼 년식으로 요 마지막 세대에서 제일 높은 차량이고, 그리고 키로수가 육만 킬로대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다 보니까 고객님께서도 보시고 이렇게 연락을 주시고 바로 구매를 해주셨네요. 이 차량은 비흡연 차량이었고 타이어 앞뒤 다 신품 교환이 되어 있었고요. 어, 아무래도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의 흠집이나 이런 거는 제가 고객님한테 다 말씀드리고, 그리고 전구 이쪽 우측에 하나 나가서 지금 교환하고 나머지 거 이제, 이제 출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관리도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고질병 문제도 거의 지금 뭐 문제 될 것도 없으시고, 그리고 뭐 브레이크 패드도 지금 한 대분 갖고 계시더라도 그대로 드릴 거고요. 우레 체인 그대로 다 드릴 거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정도는 이제 고객님한테 말씀드리고 <clears throat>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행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중문이다 보니까 영상 올린 것처럼 여기가 좀 많이 오염도 되고 하는데, 이 차량은 진짜 깨끗하게 운행이 되어 있고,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천장까지도 깨끗하게 잘 운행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일 등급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보시면 오토라이트부터 뭐 전방 센서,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의 앞자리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고객님께서도 지금 대구 쪽에서 디테일샵을 하시는 고객님이신데, 어, 요 차 보시고 이제 바로 구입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저 믿고 이렇게 또 구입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키로수도 지금 육만 삼천대 전국 최저 키로수다 보니까 고객님께서 보시고 바로 구매를 해주셨네요. 그래도 이런 차도 제가 매물 개수는 많이 없지만 항상 좋은 차로만 판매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그 점 조금 좋게 봐주시는 분도 계시고 하다 보니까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른 딜러처럼 그냥 아무 차나 갖다가 팔고 그것 때문에 막 하자 생겨서 문제 삼고 싸우고 하는 게, 하는 게 저는 워낙에 싫기 때문에, 어, 매물은 많이 못 잡더라도 좋은 차로만 잡다 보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랄게요. 이 차량을 깨서 고객님 계시는 곳으로 대구 경산으로 탁송 출고하겠습니다. 탁송비 지원 해드렸고요. 기본적인 정비 다 해드렸고요. 예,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